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위에 또 가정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서 우리 팔복을 이제 보는 가운데 특별히 지난주에는 일곱 번째 복, 평케하는 자의 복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다. 그 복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덟 번째 복은 박해를 받는 자의 복입니다. 박해를 받는 자의 복. 십 절에 보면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수긍할 수 있겠습니까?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거잖아요. 고난을 내가 받는 거거든요. 그것이 어떻게 복이 될 수가 있을까? 이런 사실은 굉장히 의문점이 사실 듭니다. 박해를 받는다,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면은 말로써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박해한다, 박해를 받을 수 있잖아요. 박해할 때 말로 핍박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라가라 한다. 너희들은 라가야. 라가라는 것은 바보다 이런 뜻이거든요. 멍청한 것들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바보 멍청이들아. 그랬을 때에 이게 박해를 말로서 하는 건데 여러분들 그 말을 들을 때 그렇게 기분이 좋습니까? 이 기분이 안 좋죠. 이게 뭐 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어, 그런 말로서 핍박하는 것, 박해하는 것도 있고 또 물리적인 그런 핍박, 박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막 당하는데 그게 얼마나 큰 어려움이에요. 그거 옛날에 이 예수님 시대 때 그리고 그 일 세기경, 이 세기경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들이 당했던 박해는 정말 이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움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당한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닐 정도의 어려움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그 원형 경기장에 불려가고 잡혀가고 그곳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했어요. 여러분, 로마에 가면은 원형으로 된 경기장이 있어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야구장 같이 스타디움으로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져 갖고 그게 한 오 층 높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오 층이지만 우리 오 층이 아니라 상당히 높이 돼 있는 그런 경기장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막 구름대같이 모여갖고, 원래는 검투사 경기를 하는 경기장이었는데, 여러분 영화도 보면 글리데이터라는 영화 있지 않습니까? 그 검투사에 나오잖아요. 그 경기할 때 막 사람들이 와서 그거 보면서 이제 막 그렇게 야구 보듯이 이제 그렇게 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거기에 붙잡혀 가는 거예요. 붙잡혀 갖고 그게 중앙에다 탁 세워놓고 사람들이 거기에 칵 차갖고 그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밑에는 지하에는 우리가 있어갖고 맹수들을, 이 사자들을 며칠 동안 굶겨. 그래갖고 완전히 굶주리는 사자들. 사자들이 막 문만 열면 달려 나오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잖아요. 그리고는 그 옆에다가 십자가를 막 세워놓고는 그 위에다 또 리더들은 거기다 십자가에다가 못을 또 박아놓고 그런 피가 막 흘리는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또 한편에는 한 곳에는 또 기둥을 세워갖고 거기다가 불을 붙여놓네. 밑에 장작을 갖다 놓고 화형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막 그 이 짐승들이 막 뛰쳐나오면 어떻게 했어요? 그게 찢겨서 죽고 그런 상황이 되고, 뭐 나중엔 다 결국은 팔다리 다 없어져 결국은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렇게 박해를 당하는 상황이 있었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자기 직업을 잃고 이 자기 모든 포지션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 자들을, 그런 자들을 예수님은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상황을 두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이게 도대체 뭔데 이게 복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 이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겁니다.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럼 이 의가 뭔데? 이 의가 뭔데? 이거는 예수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오늘 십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십일 절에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기 때문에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그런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것이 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사실은 뭐 그냥 어려움도 사실 많이 당해요. 그냥 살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뭐 개인적인 어떤 자신의 어떤 잘못이나 미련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은 이 여덟 번째 복은 아니에요. 여기까지 오시려면 어디 가야 되냐면 예수님을 내가 따라가다가 당하는 복이 박해야. 어려움이야. 그러니까 막 내가 뭐 그냥 이 살다가 그냥 준비가 안 돼서 고난 당해. 그거는 그냥 고생하는 거예요. 고생하는 거예요. 고생. 박해라는 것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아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는 자, 어려움을 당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받아들이, 그래도 받아들이기가 쉽진 않아요. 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좀 복을 받아야 되는데 고생을 하는데 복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 예수님 닮아가면서 예수님 복음 전파하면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들 보통 어떻습니까? 그죠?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거를 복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사람들은 쉽게 못 받아들입니다. 못 받아들여요. 예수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예수님 따라가기 때문에 어려움이 왔다. 고난이 왔다. 그러면 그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내가 주님을 이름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하고 그 삶을 내가 주님 앞에 정기적으로 드리고 내가 예수님 닮아가려고 자꾸 그러는데 자꾸 옆에서 막 힘들게 해. 어렵게 해. 그럼 여러분들 보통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합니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 상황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뭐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되냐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교회가 뭐 이 교회밖에 없나 <laughs> 그러면서 튕겨나가기를 한다든가, 뭐 다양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그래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신앙생활하다가 조금 부딪히면은 그냥 그 자체가 복이라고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냥 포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냥 여러분, 이런 것은 여덟 번째 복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고 이 복에 참여를 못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 어, 이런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여러분들 삶에 이런 박해가 오고 어려움이 올 때에 여러분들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냐면은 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냐면 이 박해를 인해서 이 박해가 너무나 당연하다. 당연한 거야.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런 태도로 이 박해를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진리를 위해서 살아가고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삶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반대가 없어. 아무런 문제가 없어. 아무런 이런 욕하는 일도 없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도 없어. 그러면 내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내가 세상하고 타협하고 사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굉장히 높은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는 반드시 뭐가 일어나냐면 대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오늘 아침에 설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는 반드시 마귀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대적의 영이 일어나서 반대를 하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런 대적이 일어나고 나를 말로써 비방하고 나를 욕하고 그리고 나의 삶이 어떤 부분들이 무너져 내리고 손실이 오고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 속에 일어날 때에 일어날 때 뭘로 얘기해야 되냐면 당연하게 여기셔야 된다는 거예요. 대답이 아멘도 없고 반응도 없으시네. 나도 어렵습니다. <laughs> 이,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수준이에요, 사실은. 어려운 거. 다 그냥 복은 받고 싶지. 당연히 이, 이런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어려움이. 그런 어려움들을 보면서 아, 이게 일어났구나. 여러분, 예수님 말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부모가 자식을 대적하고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고 며느리가 시부모를, 시부모가 자식을. 왜 그러냐? 이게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순간부터 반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대적으로 일어나요.
그 대적이 안 일어나는 것은 왜 안 일어나냐? 복음적인 삶을 안 살기 때문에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의 삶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일을 보면서 낙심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아, 이게 당연히 일어나야 될 것이 일어났구나 생각하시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반대가 일어난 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요. 예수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적군이 인식을 하기 시작했어. 마귀가 지금 저게 적이야. 쟤가 깨어났어. 쟤가 주님의 군병이 됐어. 그쪽에서 확 마귀가 당장 일어나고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연히 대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고 나가시면 여덟 번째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이 일들을 당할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기뻐하고 즐거워해요. 박해가 왔구나. 즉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세를 가지라는 겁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읽어봅니다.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냥 당연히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요? 이야, 나는 지금 여덟 번째 복을 받기 시작했구나. 여덟 번째 복의 반열에 들어갔구나. 환희에 차갖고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게, 그게 얼마나 정말 대단한 신앙이에요. 대단한 신앙이에요. 그런 신앙으로 여러분들 나가시면 됩니다. 그런 자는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선지자들도 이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들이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 속에 크고 작은 그런 어려움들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 어려움들이 여러분들 속에 일어났을 때에 아, 너무 당연한 것이고 너무나 또 어, 즐겁고 내가 지금 여덟 번째 복을 누리는 것으로 생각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면서 그 일에 참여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서 상이 큽니다. 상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덟 번째 복을 여러분들 받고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셔요. 감사하셔요. 이 모든 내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하고 감사하시고요. 감사하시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자, 예수님의 복음을 나타내는 자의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살아가시면 됩니다. 아, 이 박해를 받으면서 거기에서 움츠러들지 말고 계속해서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길을 쫓아가는 그 삶, 흔들리지 말고 따라가시라는 거예요. 따라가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시라는 거예요. 바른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생활 속의 복음을 여러분들 생활의 복음을 전해야 돼요. 삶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편안하다고 할 때에 그것이 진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인지 아니면 내가 지금 영적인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그냥 평안한 건지를 구별을 해내셔야 돼요. 구별을 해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반드시 반대가 일어나요. 반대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반대 앞에서 여러분들이 굴복하지 마시고 감사하시고, 아, 이것이 지금 영적인 싸움이 시작됐구나, 전쟁이 시작됐구나, 그것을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고 다 이렇게 더 복음을 전하고 더 지혜롭게 마귀를 분별하고 어, 나가시는 지혜가 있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가정에서는 이런 영적 싸움은 안 일어나요. 대적은 안 일어나요. 그러나 불편한 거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영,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게 되어지면은 첫 번째 오는 거는 반대가 일어나. 반대가 일어나. 가장 약한 부분에서 반대가, 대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일어나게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인내하고 견디고 복이다 생각하고 나아가시면, 나아가시면 그것이 다시 하늘의 상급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생활의 복음을 자녀들에게 전하고 남편에게 전하고 이러는 것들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안 돼. 그 정확하게 그들에게 하나님이 사람들이 이 걸어가야 될 길, 사람이 걸어가야 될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줘야 돼요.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돼요. 그러면 그것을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복음 전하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그들이 대적을 하거든요. 반대를 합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상황을 지혜롭게 잘 이제 견디고 이기면 결국은 여러분의 가정이 전체가 다 하나님 나라가 되고 하늘의 상급을 받고 가정의 복음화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내가 권사님 한 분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직장을 다니면서 주의를 자꾸 빼니까 빠지니까 이거는 맞지가 않다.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그 복음을 받았을 때에는 이게 전해진 복음이거든요. 생활의 복음이에요. 전해, 전해질 때는 이거는 반대로 확 튈 수 있어요. 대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대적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반드시. 근데 이제 그런 케이스, 그렇게 해서 그걸 탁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권사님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오 일째로 근무할 수 있게 하고 방근무 없애주고 다 평안하고 주님 섬기고 세상에서 또 물질의 복을 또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복음을 전하는 건 내가 그냥 예수 믿고 사는 것도 있지만 생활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자녀들이 교회도 안 나와 이렇게 막 삐져나가 이렇게 삐져나가 그냥 뭐 하게 있으면은 그 자녀는 복음, 여러분들이 생활의 복음을 안 전하는 거예요. 그 아이들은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까지는 알아. 그러나 예수를 믿고 교회 안에서 자라나야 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서 갈 때에 네 인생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돌봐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그리고 너의 삶 속에 주님이 원하는 걸 반드시 열어주신다. 그 복음을 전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생활의 복음을 전해. 자, 이것을 전했을 때에 이 아이들은 튈 수 있어요. 튈 수 있어. 튈 수 있어. 근데 그거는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이거는 마귀이기 때문에 딱 분별하시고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기도하고 사랑으로 계속 포용하면서 가시면 그 아이는 주님을 경외하는 아이로 자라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걸 안 해. 복음을 전하는 걸 안 해. 그러면은 피, 반대는 없어요. 핍박도 없어. 그 대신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 대해서 끝이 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갖고 어쨌든 복음을 전해갖고 주님의 통치와 나라가 우리의 가정 속에 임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소원 아니에요?
소원이 여러분들 뭔 소원이에요? 소원을 뭘 갖고 있어요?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부가 연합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것이 천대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복음을 전파하는 가정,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는 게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소원이 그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전달을 안 하면 그 일이 안 일어난다니까. 안 일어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을, 삶의 복음을 반드시 자녀들에게 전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자녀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남편에게 전하는 거예요. 순장들은 순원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기도를 많이 하고 하셔야만 대적이 일어나도 잡을 수가 있어. 마귀를 잡을 수가 있다고. 대적은 어디서 오냐면 마귀에게서 오는 거예요. 그 잡지 못해요. 기도를 안 하면 놓쳐버린 거예요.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사랑으로 이 복음을 전하셔서 하나님 하늘에서 상이 있는 그런 가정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